예. 일단 고모 오실 때 우리 큰 박수 한번 보내주길 바랍니다. 우리 이세훈 씨입니다. 예, 예. 예. 아, 예, 예, 예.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아, 우리, 예. 예, 알겠습니다. 우리 밀알 봉사단에서요. 예, 또 봉사예술 봉사단 단장님께서 이 손수 만드셨대요. 손수 만드셔서 오늘 몽골 손님들 오셨는데 하나씩 전달한다고 하십니다. 이거 꼭 받아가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물티슈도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네. 통역을 해야 되는 거예요?
아니, 그 밀알봉사단이라고.
А Мирал гээд сайн дурын байгууллага байдаг юм байна. Энэ дарга нь тэгээ Монголоос зочид ирсэн гээд салфетик тэгээд энэ нөгөө аяга угаагч бид нарт нэг нэгийг өгч байгаа юм байна. Тэгээ баярлалаа гэх.
아까 이제 갑자기 통역을 하니까 제가 걱정이 됐어요. 야, 근데 음악은 이제 국가를 다 막론하고 국경을 막론하고 다 통하니까 신나게 또 즐거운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우리 이세훈 씨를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네, 소개를 받은 이세훈이고요. 아이고, 본인 아까 우리 국장님께서 말씀하실 때 맛배기 그 사회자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렇지 않고요. 정말 유명한 그 MC분이세요. 근데 저를 예뻐하셔가지고 이렇게 좀 많이 좀 노출시키고 싶어서 이렇게 무대에 세워주셨는데요. 우리 수고해주신 우리 사무국장님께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드리고요. 저희가 우리 회장님도 앞서서 말씀드렸지만은 저희 다운은 말처럼 이 정이 많아요. 정말 따뜻하고 정이 많은 그런 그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여러 가지 봉사활동 하는데 오늘은 이거 성산요양원의 음악으로 봉사하기 위해서 여러분을 찾아뵀는데요. 여러분을 좀 즐겁게 해드리고 좀 신나게 해드려야 되는 목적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박수 많이 치시고 소리 많이 질러주시고 같이 이렇게 즐거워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연습을 한번 해봐야 되는데 가수가 이렇게 앞에 나와서 노래를 하잖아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 네, 박수하고 또 소리도 좀 질러주시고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한번 연습 한번 해볼게요. 다 같이 박수! 환호성도 같이! 우! 네, 좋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항상 표정은 저희가 이렇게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오늘 여러분을 행복하게 해드리는 목적이기 때문에 제가 개구리 하면 여러분께서 뒷다리를 하시는데 항상 뒷다리, 리의 표정이 아시죠? Smile, 그렇죠? 이 표정을 한번 같이 해보실게요. 연습에 한번 해볼게요. 제가 개구리 하면 여러분께서 뒷다리 하시는 거예요. 시작! 개구리! 뒷다리! 이 표정 알았죠? 네, 리, 이 표정 잊지 마시고 좋습니다. 이 표정 잊지 마시고 항상 즐겁게 해피하게 오늘 신나게 놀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드리고요. 오늘 특별하게 저기 몽고 쪽에서도 손님 오셨잖아요. 우리 방문해주신 여러분께도 박수 부탁드릴게요. 잘하셨습니다. Welcome, welcome to 성산요양원, <laughs> Welcome to 잘 오셨어요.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 성산요양원이 정말 이 글로벌하게 전 세계적으로 사랑이 넘치는 그런 요양원이 됐다는 어떤 징표인 것 같아요. 너무 뿌듯한 마음으로 첫 번째 무대를 모셔보려고 하는데요. 아까 우리 그 수세미 되게 예쁜 수세미 있었잖아요. 거기를 만들어주신 분입니다. 우리 밀알예술봉사단인데요. 우리 윤순남 단장님이 이끄는 멋진 스테이지가 지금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준비되셨을까요? 자, 그럼 여러분 큰 박수로 윤순남 단장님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르신들이 좋아하는 우리 어르신들을 위해서 제가 여기 왔거든요. 아, 지금 답이 없으시네. 자, 아이, 오빠.